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이윤식 목사입니다. 제8장 보혈과 교회입니다. 처음으로 첫째로 보혈로 세운 교회. 사도행전 20장 28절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기독교는 피의 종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피, 이거를 빼놓고는 기독교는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피가 아니고서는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꼭 피라는 말이 있어서가 아니라 모든 분야, 영역에서 그 의미를 찾아가면 뿌리가 뻗쳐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피를 통한 대속 행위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 예수님의 피가 없다면 건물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대속물로 주시고 그 죄사함의 핏값으로 교회를 사셨습니다. 교회는 피로 주고 샀죠. 누가복음 22장 44절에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마가복음 27장 26절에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교회의 기초가 되는 예수님의 피로 세워졌으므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핏값으로 사신 교회이므로 얼마나 고귀한 것입니까? 예수 하나님의 피로 산 우리 역시 거룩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제사장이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가 되었다니 꿈만 같지 않습니까? 왜 교회를 주님의 몸이라 하셨을까요? 여기도 역시 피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몸은 머리에서 발끝까지 피가 흘리지 아니한 곳이 없습니다. 교회는 교회의 기초가 되는 피는 예수님의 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피로 범벅이 되었기에 그리스도의 몸인 것입니다. 우리 역시 피범벅이 되므로 거룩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는 십자가 위에 세워졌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예수님의 십자가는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능력의 십자가 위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교회의 기초가 됩니다. 갈보리 언덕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물들여져 있는 곳으로 신약 최고, 제일 오래된 교회가 바로 이 갈보리 언덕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물들어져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부활하심으로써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한국교회의 십자가 모양 역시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세워진 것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희롱과 멸시를 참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29절 가시관을 얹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희롱과 멸시를 견디고 흘리신 피, 그 피는 교회의 기초가 됩니다. 갈대로 맞아 갈대가 몸에 박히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마태복음 27장 30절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양다리와 양손에 살을 찢고 들어간 못은 검붉은 피를 내뿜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31절 희롱을 다한 후 봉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로마 병정이 옆구리 피를 쏟았습니다. 온몸에 피 비린내를 풍기었습니다. 우리 주님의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 몸입니다. 마음속에 교회를 세워주셨고 지상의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피로 세운 것이기에 교회가 그렇게 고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교회를 세운 이 고귀한 피를 늘 잃어버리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답답해 하시겠습니까? 교회를 사랑해야 합니다. 교회에서 헌신 봉사하는 것이 주님의 피 흘리심을 섬기는 것입니다. 피로 교회를 사셨습니다. 교회는 피덩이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피의 범벅인 것입니다. 저 갈보리 언덕에 가면 예수 부활 기념교회를 가톨릭에서 세워 놓았습니다. 건물적인 의미는 무의미한 것이고 영적으로 보면 그것은 바로 최초의 신약교회요, 전 세계의 교회 중심지요, 교회 젖줄이요, 뿌리입니다. 말할 수 없는 주님의 피 흘리심이 있는 곳이 바로 이 갈보리 언덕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교회 기념교회인데, 바로 이거는 이제 건물적으로는 무의미하지만 영적으로 보면 바로 이처럼 최초의 신약교회요, 전 세계의 교회 중심지요, 교회 젖줄이고 뿌리인 것입니다. 자기 피를 쏟고 태어난 아기가 얼마나 사랑스럽겠습니까? 산모의 입장에서 또 부모는 자기 피를 쏟고 태어난 그 아이를 위해 죽을 수가 있습니다. 교회 역시 예수님 자신의 피를 다 쏟고 출생시킨 것이니 얼마나 사랑스럽겠습니까?
교회를 통해서 다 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께서 피 흘리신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것을 보지 맙시다. 질투하고 미워하지 맙시다. 세상 것에나 바라보고 한숨이나 쉬지 맙시다. 예수님께서 우주에서 가장 고귀한 교회를 자기의 피로 세워주셨음을 기억합시다. 우리 심령 속에 주님의 피로 세워주셨습니다. 피로 사신 교인답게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